안녕하세요. 조용우 선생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어, 제가 쓴 책을 좀 소개하려고 합니다. 어, 시각디자인 산업기사와 시각디자인 기사를 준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 제작된 어, 예문사 시각디자인 산업기사와 시각디자인 기사 책입니다. 아, 근데 사실은 시각디자인 산업기사를 대비로 해서 만들어진 책이에요. 어, 시각디자인 산업기사는 일 년에 세 번 시험을 봅니다. 아, 반면에 시각디자인 기사는 일 년에 한 번 시험을 보게 되죠. 그런 이유 때문에, 그런 이유 때문에 그 시각디자인 기사 시험 보는 분들이 인원이 적습니다. 그러니까 일 년에 책을 많이 팔아도 뭐 이백 권도 못 팔다 보니까 출판사에서는 음, 단독적으로 기사 책을 쓰려고 하지 않죠. 그런 점을 고려해서 책을 어, 산업, 음, 시각디자인 산업기사의 책이지만 기사도 준비할 수 있도록 준비를 했습니다. 자, 어, 시각디자인 이 시험은요, 실기도 중요하지만 필기도 매우 중요합니다. 어, 단순하게 그 암기만 하고 이해하지 않은 상태에서 필기를 공부해버리면, 특히 시각디자인 실기시험 자체는 아이디어 점수가 되게 높거든요. 어, 칠십 점 정도입니다. 그래서 그 아이디어를 내는 데 있어서의 기본 원리, 또 그런 방법이 기초가 되고 기본이 되는 게 바로 이 필기 공부입니다. 그래서 단순하게 그냥 합격 필기를 목적으로 공부하면 안 되고, 어, 공부하는 과정에서 실기까지 고려해서 시험 내용을 이해하면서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쓴 이 책은 유튜브 조선생티비 또는 어, 네이버나 다음 카페에 조선생의 시각디자인 치시면, 어, 카페가 나옵니다. 그곳에, 어, 여-, 저의 그 영상 강의도 제공이 되고 있고 또 관련한 그 자료들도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네이버 카페와 다음 카페에 가입을 하셔서 오셔가지고 영상 강의도 들으시면서 준비하시고 또, 어, 관련해서 실기든 필기든, 예, 관련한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그리고, 어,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책이라는 게 열심히 썼는데도 오답과 오타가 있을 수 있어요. 최대한 줄이지만 그래도 나옵니다. 그럴 경우에 카페에 오셔서 정오표를 만들어 놨거든요. 그곳에서 여러분들이 정오표를 통해서 오타나 오답을 수정하시고요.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제가 있으면, 예, 그곳에서 글을 남겨주시면 거기에 대해서 성실하게 답을 해드립니다. 선생님의 책의 좋은 점은 뭐냐면, 기본적으로 책 한 권 안에 이렇게 뜯으시면, 딱 뜯으시면 이렇게 두 권으로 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이론서와 기출문제고요. 하나는 기출문제에 대한 해설집입니다. 그래서 별도의 해설집이 따로 있으셔서 어, 문제를 풀고 해설집을 보면서 공부하기가 상당히 좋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의 좋은 점은 뭐냐 그러면 어, 파트가, 파트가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데이 원, 데이 투 해가지고 총 어, 이십 데이, 그러니까 공부를 어, 하루에 한 강의씩 들으시면, 영상 강의를 통해서 공부를 하시면 이십 일 동안에 강의를 다 들을 수 있고요. 그리고 만약에 하루에 두 개씩 들으면 십 일 만에 영상 강의를 다 들으면서 이론서 공부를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이론서 파트 파트마다 체크리스트라고 되어 있어요. 파트 파트마다 체크리스트가 있는데 핵심 요약 정리 및 체크리스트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 강의를 듣고 이론서로 암기를 한 다음에 그 체크리스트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얼마큼 암기했는가를 확인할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그렇게 해서 강의를 다 듣고 나면 기출문제가 나옵니다. 그래서 최신, 최근에 나왔던 기출문제 위주로 어, 시각디자인 산업기사와 시각디자인 기사 관련해서 그 기출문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최신 기출문제인데 그 예전에 기출문제를 보고 싶다면 카페에 오시면 그 전에 있는 모든 기출문제가 다 있습니다. 그러나 보통 어, 사 회차 정도, 그러니까 올해에서 사 회차 정도의 최신 기출문제 정도를 풀어보시면 충분히 여러분들이 합격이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산업기사는 사 회차, 그러니까 어, 사, 삼십이, 열두 회차의 기본 어, 기출문제가 제공이 되고요. 기사 같은 경우는 백 문제씩 총 열, 십 회의 기출문제가 제공이 됩니다. 그러니까 어, 기사 관련한 기출문제가 천 문제가 출제가 되는 거예요. 산업기사는 네 과목이고 기사는 다섯 가지 과목입니다. 그래서 과목의 내용은 좀 달라요. 특히 기사는 조형심리학과 광고학이라는 과목이 더 있는데 어, 산업기사에 있는 내용이 거의 겹쳐요. 그래서 산업기사에 있는 내용을 다섯 가지 과목으로 만들었다 정도로 이해하시면 돼요. 그 외에 이제 광고학이나 조형심리학에 나오는 좀, 어, 이렇게 문제들은 기출문제를 풀어가면서 그 다음에 설명, 해설집과 함께 공부를 하시면 충분히 기사 준비 가능하십니다. 어, 과목 수는 다르지만 내용은 거의 비슷하고요. 그리고 선생님의 영상 산업기사 강의를 들으면서 준비하시면 기사 준비하시는데 전혀 무리가 없습니다. 그리고 필기의 합격 점수는 몇 점이다? 오십, 육십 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책 가지고 어, 성실하게 착실하게만 준비하시면 산업기사는 뭐 말, 말할 것도 없고요. 기사 같은 경우는 충분히 합격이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예문사에서, 예문사에서 나온, 어, 시각디자인 산업기사 그리고 디자인, 시각디자인 기사 겸용책을 구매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책값은 삼만 이천 원에 판매가 되고 있고요. 어, 오프라인 상에서 구매도 가능하지만 온라인 네이버나 다음에서 검색을 하셔서 구매를 하시면 십 퍼센트로 디씨를 해줍니다. 그러니까 삼천이백 원을 깎아주는 거죠. 그죠? 예, 그리고, 어, 주문을 하면 거의 하루, 늦어도 이틀 안에 도착을 합니다. 어, 시중에 나와 있는 여러 가지 시각 디자인 관련한 문제집들이 있겠지만 이왕이면 어, 선생님이 제작한 이 시각 디자인 산업기사 이 필기 문제집 좀 구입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리고 영상 강의도 같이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함께 준비하시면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필기 공부 후에 도움이 많이 되시면 실기도 오프라인에서, 그러니까 오셔서 직접 저한테 배울 수도 있고, 그리고 영상 온라인을 통해서도 들을 수 있는 이렇게 다양한 어, 실기 준비까지 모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필기부터 실기까지 조선생과 함께 준비를 해보시면 어떨까 싶어서 이렇게 책 광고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 시각디자인 산업기사와 기사시험, 어려운 시험은 절대 아닙니다. 어, 겁 먹을 필요 전혀 없고요. 특히 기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선생님과 함께 준비하시면 충분히 합격이 가능할 것으로, 그리고 실제, 음, 많은 인원들을 합격시켰고요. 어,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다시 한번 이 예문사 컬러 시각 디자인 산업기사 기사책 많은, 어, 관심과 또 구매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열심히 함께 준비해서 좋은 결과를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